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열일했습니다. 오늘 만난 상인분들 유난히 월티하게 성공하겠습니다. 넉 달째 이십 퍼센트대
가장 많은 중소상인들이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수도권 출퇴근 편의성을 높이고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음, 출근 중. 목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 음, 감기는 아닌데. 오늘은 시청역으로 나가보려고 시청역으로 있어. 칠 번 출구. 오늘은 그 한은 금융통화위원님과 오늘은 한은 금융통화위원분이랑 커피 약속 있고 저녁에 연고티비 멤버들을 만나기로 해서 하, 진짜 누가 약속을 다 이렇게 잡은 건지 힘들어 죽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목이 이렇게 나간 게 아닐까? 하지만 힘차게 화이팅! 지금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이거든요. 저희 출근 시간은 아홉 시 반인데 일찍 와서 가서 신문도 읽고 준비도 하고 할 수 있어서 좀 일찍 나오는 걸 선호해요. 그리고 뭔가 아예 겨울이면 이렇게 정말 추운데 날씨 좋은 게 나은 것 같아요. 그 남산타워 찔끔 보여. 오전에 뉴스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티타임을 갖고 뉴스를 하러 가야 됩니다. 오늘 설 민생 안정 대책이 나와가지고 하, 이 추위에 시장에 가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이팅! 우리 학교 교수님이었어. <laughs> 그래서 학교 얘기 겁나함. 아, 근데 목이 낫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근데 심지어 방금 얘기를 겁나 했는데 커피까지 마셔서 목이 나가버렸어. 나중에 제 브이로그에 출연해 주신다고. 하하. 뭔가 아저씨들이랑 얘기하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매한 나이대 아저씨 분들 말고 확 연세가 조금 있으신 어른분들이랑 얘기하는 게 진짜 뭔가 삶의 지혜를 배우는 것 같고, 제가 어렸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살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그런 어르신들이랑 얘기하는 게 되게 재밌고 편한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오전 기사를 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열일했으니 밥 먹을 건데요. 나가서 먹기는 귀찮고 춥고 오전에 받아놓은 샌드위치가 있어서 샌드위치 먹을게요. 이삭 토스트 여기 와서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존나. 음. 현장에 있어서 갑니다. 목이 아파서 목캔디. 바로 근처 남대문 시장이라서 가방 안 챙겨왔어요. 아, 목소리가 점점 낫는 것 같아. 다행이야. 대신 말을 안 해야지. 남대문 시장 처음 오는 것 같은데? 근데 이 일 하면서 장점 중에 하나가 진짜 처음 와보는 데들을 많이 오게 돼요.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니는. 오늘 만난 상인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많이 이용해주세요.
우리 농산물 많이 이용해 주세요. 회원전입니다.
와. 아무것도 아닌 저에게 이렇게 사인을 받아 꼭 이거가 worth it하게 성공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인터뷰 끝. 다시 회사로 돌아갑시다. 아니, 회사래. 한은으로 돌아갑시다. 히. 한은에서 간식 중. 내가 살찌는 이유. 값은 지난해 구월 이십육 퍼센트대. 아, 죄송합니다. 한 번 다시 할게요.
네. 큐.
특히 과일의 오름폭이 두드러졌. 한번 다시.
네. 하이 큐.
특히 과일의 오름폭이 두드러졌어요.
네. 자, 하이 큐.
특히 과일의 오름폭이 두드러졌습니다. 안 되죠.
자, 하이 큐.
특히 과일의 오름폭이 두드러졌습니다. 과...
I 큐.
특히 과일의 오름폭이 두드러졌습니다. 과일값은 지난해 아 죄송합니다. 진짜 맞아요.
네, 큐.
특히 과일의 오름폭이 두드러졌습니다. 특히 과일의 오름폭이 두드러졌습니다. 과일값은 지난해 구월 이십육 퍼센트 가까이 급등한 후 넉 달째 이십 퍼센트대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태원 도착! 밥 먹으러 갑니다. With 연고티비. 그 갤럭시는 됐는데 그거 되는지 모르겠다.
여기 얘들아 병따개 있나 혹시?
나 응!
언니 핸드폰 바꿨어? 아, 십오.
인사해주세요. 안녕. 아까 유튜버 vibe 말고 그냥 인사해주면 안 될까? 안녕.
못한다 이제 막 하, hi.
<laughs>
깜짝인다 이제.
아니 안녕.
아, 안녕.
오랜만에 근황 인사 좀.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소맥 돼지
<laughs>
우리 약간 카메라 그니까.
안녕. 야, 너 왜 이렇게 갑자기 그래?
못하겠어.
야, 다야 안녕.
못하겠어. 나 이거 너무 어려워.
이래 찍는 안녕. 세상에. 그래, 야, 이거 현, 현직만 할 수 있는 vibe였다.
그러니까 이거 카메라 인사해야 돼. 어? 좀 비슷한 것 같지 않아? 어, 그러게?
아닌가?
그치? 어, 이것도 가벼운 느낌 아닌가? 아니.
지금 이십오 세 <laughs> 대화를 듣고 계십니다.
어, 바꾸고 싶어.
그녀들은 손으로 무게재기.
사진 찍을 때 소리 안 난다.
어?
이게 진짜 좋다. 이게 라이브가 아니고?
저거 뭐야?
왜 안 나? 그냥 노르웨이 갔을 때 사왔어.
너, 아. 그거는 저희가 노르웨이 가야 되잖아요. 좋네요.
왜 노르웨이 가서는 안 나?
야, 근데 그거 유심, 한국 유심 끼우면은 다시 소리 안 나?
이심, 이심이어서 안, 상관없어.
아, 너 이심이야?
아닌가?
나 그냥 여, 여기 신기했는데?
아, 진짜?
아, 그래?
아침 먹고 출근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햄이랑 양배추 넣은, 아, 배추 넣은 샌드위치, 런던 베이글. 나 반 개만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다 먹어버렸어. 이게 뭔가 야채가 들어가니까 더 잘 들어가. 잘 먹었습니다. 회사 노트북 키캡 두 개가 장렬히 전사하는 바람에 오늘 이거 교체하러 가요. 이게 잘 안 눌려가지고 제가 뜯었더니 그대로 뜯기더라고요. 좀 무식한 편? 아무튼 저는 아침 발제를 보고 바로 회사로 갈게요. 아, 회사를 한국은행으로 갈게요.
제가 현재 우리 집에 살고 있는 임차인 조건이어야 한다라고 해서 이건 의미 없는 대출 상품인 거가 되는 겁니다.
처음에 어쨌든 역전세가 난 상황인 거고 그로 인해서 이제 받으러 가셨는데
네. 네.
특례 전세금 반환 보증에 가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특례 전세 사백만 원을 전세금을 내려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역전세 반환 대출이라고 해서 반드시 특례 전세금 반환 보증.
칠월 전세금 반환이 어려워진 집주인들에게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규제 대신 디티아이 육십 퍼센트를 적용하는. 여러분 안녕 안녕. 저는 이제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목이 많이 돌아왔네? 어, 목 돌아왔어. 목 돌아왔어. 여러분, 저 목이 돌아왔어요. 근데 최대한 말을 안 해야지. 저는 오늘 세종에 갑니다. 오늘 오찬 행사가 있어가지고 점심 때문에 세종에 올라갑니다. 제가 오늘 어제 찬장 정리하다가 너무 그 안 먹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들을 좀 털고 이제는 좀 챙겨 먹자. 왜냐면은 건강기능식품 중에 그렇게 받은 것들이 많거든요. 피부 좋아지는 그런 오늘부터 먹자 하고 성분이 안 겹치는 것들을 다 같이 먹었더니 거의 한 다섯 개를 먹으니까 배가 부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먹으려고 꺼내둔 빵을 다시 집어넣었어요. 예쁘다. 빨리 출근합시다. 오늘은 용산으로 가요. 용산, 용산역은 제가 안 가봐서 케이티엑스 때문에는 항상 서울역이나 수서역으로 갔지. 그래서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빨리 갑시다. 가볼까요? 안녕. 뭔가 엄청 어두운데 출근하는 기분? 와우. 승차권 할인 개이득. 예. 오송 도착했습니다. 이제 저는 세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그 어뮤즈 반짝반짝 그 광 블러셔 썼는데 아주 예쁘네요. 마음에 들어. 세종 도착. 저는 오전에 뉴스가 있어서 빨리 가서 기사를 쓰고 하겠습니다. 아, 추워요. 근데 세종은 뭔가 버스 이런 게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살기 좋은 도시긴 한가 봐요. 괜히 행복지수가 일 위가 아니고 출산율이 높은 게 아닌가 보죠. 가보겠습니다.
더빙실 왔습니다. 로벤 립 조합 진짜 최고. 근데 여기 환풍기 소리가 나네요. 옆방으로 갈게요. 바본가 봐요. 내가 이거 환풍기를 켜놓고 환풍기 소리 나는데. 난 바본가 봐. 저는 오찬이 있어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전화 연결을 해야 돼가지고. 아, 추워. 아무튼 늦게 가고 있습니다. 먼저 다들 도착했대요. 아, 배고파. 무슨 찌개 먹으러 간다는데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추워. 아, 감사합니다. 오. 다시 서울로 갑시다. 서울 도착. 따다다다다다단. 경락 받으러 갑니다. 오랜만에 가는 것 같네. 아, 근데 뭔가 배고픈데 뭔가 먹기가 싫어요. 뭔가 초콜릿 같은 거를 많이 먹었더니 입맛이 없어져가지고 배가 안 고파서. 음, 근데 시간이 조금 떠가지고 뭔가를 먹어야 되는데 음, 고민이 되는군. 리비님이 보내주셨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계란 말린 이게 진짜 사방팔방 떨어져. 음, 음, 맛있다. 저는 예쁘게 먹고 그런 거 잘 못하니까 그냥 바로 뿌려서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여기 무말랭이까지. 눈은 메이크업 그 오늘 경락 갔다 와서 지워지다 말았어. 야무지게 먹는데 영상도 좀 재미난 걸 봐야 되는데 코프남자 몰아보기 나올까?
부탁드릴게요. 떠나지 말아주세요. 지우 때문인가요?
자신의 죽어리라고.
선배가 무서워. 커피 맛이
야? 인공위성이거든?
너한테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거든?
그 변명거리? 그런데 이들을 지켜보고 있던 누군가. 아! 그리고.
이런 날씨에 일해야 된다니. 아, 완전 여행 갈 봄 날씨니? 점심 먹으러 가는 중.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자, 아이, 큐.
정부는 안전사고 우려를 낮추고 수도권 출퇴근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지하철 오 호선을 방화역에서 한강 신도시까지 연장하는 조정안을 내놨습니다. 부터 한강 신도시까지 죄송합니다. 정부는 안전사고 우려를 낮추고 수도권 출퇴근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지하철 오 호선을 방화역부터 한강 신도시까지 연장하는 조정안을 내놨습니다. 저희는 지금 제희, 제희님의 요리 교실을 하고 있는데요. 설명해 주시죠.
저 너, 네.
지금 뭘, 뭘 썰고 계시죠?
저 당근인데 너무 잘해가지고 모두 놀라고 있습니다.
이 굵기가 다 다른 것 같은데 지금
네, 너무 잘해서
아이, 그게 그 소식가와 대식가.
이게 이거 네가 먹을 거예요.
아.
너무 잘해서 곧 응급실 가시겠어요.
다음은 김재원 씨 묵묵하게. 오, 재원이가
오오오, 늘었다 늘었다.
야, 어메이징, 어메이징.
재원이가 묵묵하게 잘하는구만.
저는 자취 경력이 벌써
어, 야, 얘 잘한다니까.
오, 야, 너 진짜 잘한다.
이거 잘하는 잘하는 거 아니야?
야, 완전 차이나네.
아니야, 너는. 문세영 씨, 오, 문세영 잘하네.
저 자취 경력 일 점 오 년 차입니다.
자, 행복아, 누가 제일 잘하는지 골라봐.
저요.
행복이의 선택은?
저요.
외면했어.
사람들이 행복이를 제일 좋아할 듯.
이거는
<laughs>
<laughs>
같은 경우는
자, 그럼 이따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이 집 주인장.
안녕.
갈색고 갈색고.
이 집 주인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얘는 행복이고요.
전 좀 예민하니까 건들지 말아주세요.
저희 집 이 첫째예요. 아, 아.
빰 빰빰 빰빰 빰.
이 해교하우스에는 다양한 콘텐츠가 있는데요. 저희 오늘 첫 번째로 사과 썰기 콘텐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때문에 이 사과를 썰고 있는 거죠?
저희 오늘 저녁에 월남쌈을 먹기로 했거든요.
예!
제가 퀭칼을 잘 못 쓰나 봐요.
손 조심하세요.
네, 잘하면 오늘 응급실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갈 것 같아서 그래요.
네. 아주 편해 보이세요.
뭔가요?
<laughs> 아니, 네, 네.
<laughs> 너무 좋네요.
님 집이신가요?
네, 잠들 것
주인이신가요?
거의 제일 강아지 같은데?
아니, 얘 자는데?
그러니까 나 싫어하는 행복이.
내 핸드폰 어딨냐? 세영아, 거기 있냐?
아니, 여기 없어.
이걸 여기다 따라 엄마?
카디. 와, 진짜 대박.
옳지.
와, 월남쌈 통, 통도 있으시네요.
이거요.
대박. 잘 먹겠습니다.
안 돼.
어.
술이 있으면 안 돼. 그냥 물만 먹어.
아빠 이거 줄까? 레몬을 내가 먹던 거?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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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지?
예.
너무 맛있다.
더 맛있지?
기대됩니다.
그래도 내일은 좀
짠!
짠!
애들 있고
소스를 많이
감사합니다.
하니까
넣어야 돼.
딴 데를 가지는 않을 것 같아. 여기 뭐 동네
이 땅콩 소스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오 분 내로 오라니까.
맛있어?
어.
우리 물티슈 줘. 오이 새우가 쓴 거 봐.
<laughs>
당근.
그 못생긴 엘리가 쓴 거야, 엄마.
응.
그래서 막 밥 먹을 때 할 수 없는 얘기들 그런 걸 좋아하는 오빠 있어요.
참치?
맞아, 부산 이런 거 없어.
그래, 이거 게스트하우스 저기 이거 서비스로 딱 나가면 될까 게스트하우스가?
아, 서비스가 아니라 이거는 추가 추가 돈 받고 해야 될 것
완전 아니 서비스 아니고 돈 받아야죠. 네.
그래? 이걸 돈 받아?
같은데. 당연하죠.
그래?
당연하죠.
옛날에 우리가 먹을 때 해교중형에는 먹힐다고 맨날 울었어.
맞아. 엄마가 손님만 오면 이거를 해주니까 너무 먹기 싫어.
와우.
강원도 한우 유명한 거 알지?
강원도 한우 인제.
많이 먹어.
와, 대박.
와, 횡성한우 그 강원도.
왜 저래? 하지만 빌딩을 팔 수가 없어.
저 그녀는 안절부절한 이유. 서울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서울 이백만 원.
와. 자, 경매하세요.
십만 원 주세요.
저희는 지금 어른 우루, 우루마무를 하면서 이제 서로 이제 경매를 붙이고 있어요.
이백만 원.
상파울루. 상파울루 어딨어?
야, 경매해도 돼.
호텔 칠십오만 원.
아, 너 지금 빌딩 파는구나.
파산해야 끝나는 거. 양쪽 다 돈이 많아갖고 파산하기가 어려워서 그냥 밤새도록 해야 돼.
그냥 내가 서울 가서
야, 내일 막국수 먹어야지.
내일 모레부터.
막국수에 편육에 도토리묵에 너 저기 뭐야 감자전에 먹을 거 많아 해교야 내일.
내일 모레부터.
아, 너 신년부터 건강하게 먹을 거야.
근데 감자 옹심이 칼국수도 엄청 맛있는데 막국수도 맛있어.
아, 진짜 맛있겠다.
그 감자 옹심이 칼국수를 추가로 하나 시켜서 맛이라도 보려면 혜교야 인제 칼국수를 가야 돼.
음. 아니야, 근데 애들이 일단은 막국수부터 먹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나는?
그러니까 막국수도 다 시키고 감자 옹심이 그래? 아빠는 인제 칼국수 인제 막국수를 가는데
나 근데 왜 이렇게 이걸 못 붙이는 걸까?
이제 이엘리 일어나서 돌아가야겠다. 이엘리가 맞는지 엄마가 맞는지.
와, 또 껴?
깨우지 마.
대단해.
여러분, good morning. 저는 이제 친구들은 어제 좀 늦게 자고 전 어제 너무 졸려가지고 일찍 자가지고 생각보다 일찍 일어나서 여기 인제를 산책을 혼자 하려고 나왔어요. 너무 좋다. 완전 여기 인제는 만년설로, 만년설로 되게 유명하대요. 저 위에 보니까 진짜 완전 그 눈이 이렇게 쌓여서 녹지 않고 계속 얼어있는 모습. 어젯밤 간밤에 눈이 이렇게 왔네요. 차라리 겨울이면은 이렇게 확 추워갖고 오돌오돌 떠는 게 낫지. 뭔가 그 애매한 날씨에 별로 안 추운데 날씨 안 좋은 거보다 나은 것 같아. 어? 왜 내가 안 보이지? 아, 왜냐면 안녕.
이거 진짜 한양대 돗바 입고 왔어요. 오늘 돗바를 꼭 챙겨오라는 명령에 빨리. 우와, 바람 분다. 춥다. 주머니에 지구젤리가 있어서 얘를 먹으면서 산책을 해봅시다. 네, 확실히 아침에 아무리, 아무리 전날 이제 늦게 일어나도 늦게 자도 아홉 시 넘게는 눈이 잘 안 감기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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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적한 동네를 산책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야. 사람도 없고. 여기 너무 예쁜 것 같아, 이 부분. 뭔가 안개 끼고 구름 밑으로 내려오고. 이런데 별장 지어놓고 살고 싶다. 너무 좋네요. 눈이 많진 않지만 내 발자취 남기기. 이곳이 맞는지 여기서 스키 타면 재밌. 김치만두 어쩌고 하는 거 들었던 것 같거든.
어제 어머니가 만들어주셨어?
음.
태영이 짜게 짜게 안.
아니야?
밥뷰. 음. 잠깐만, 난 빨간 놈 먹어.
맛있는데? 맛있는데? 음. 약간 간장게장 맛나.
음.
맛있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이게 강원도 화폐전.
응.
아, 찍어, 찍어, 찍어.
너무 맛있어, 그래서.
아, 넌, 야, 메밀전만 육천 원 실화야?
근데 어머니는 딴 데도 좋아하신다며.
어, 원래 탑이야. 인제막국수랑 여기랑.
음.
아, 인제 진짜 맛집이 많아가지고 닭갈비집도 꼭 가야 되는데.
개맛있어. 와, 그런 먹어?
나 그걸 안 먹어. 연어회는 다 먹어요.
내가 그거 좋아하는.
이런 거 안 먹는구나. 고급스러운 거.
굴은 좀 메인 디시 아니야?
그럼 완전 메인 디시지.
개불, 해삼 이런 거 다 안 먹어?
나 해산물도 먹은 지 얼마 안 됐어.
진짜 많이 먹었는데.
전복은
나 그거 진짜
안 먹어, 먹어.
이 김치에도 굴.
코스 요리 나오는 그런 일식집 같은 데 가면은 그 나오잖아. 해산물 그거 그건 안 되는 것 같아. 그렇게 그런 애들 별 맛이 없. 그러니까 너무 그 미끌미끌.
와.
그 맛에 먹는데 스키다시 스키다시.
난 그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못 먹더라.
너 게 못 먹어?
음! 이거 너무 맛있어.
근데 지금도 잘 못 먹어. 건강에 안 좋다.
이렇게 찍다가 한번 갔다가 또 찍다가 죽는 장면 나오면 다시 찍었다가.
네. 재현 씨 지금 저희가 뭐 하고 있는지 설명.
카메라 감독님을 섭외했습니다.
<laughs> 무슨 카메라 감독? 릴스 카메라.
릴스 카메라 감독님을 섭외했습니다.
여기 지금 노래.
저희는 지금 릴스를 찍으러 소양강에 왔고요. 와. 야, 여기 스케이트 타고 계신데?
어?
혹시 이십칠 살에 도빠 입으신 분?
네?
저 이십칠 살에 도빠 입고 인제 놀러 오신 분? <laughs> 와, 여기가 강물 위요. 와, 진짜 미쳤네.
너무 느려. 이렇게 하지.
아, 너무 느려?
아빠 너무. 아, 우리 느렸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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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와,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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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따라가, 서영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왜 안 오냐고?
아버님 너무 좋아하시네.
음. 집밥 제공. 아침 우동과 혜교 어머니네 김치 잘 먹겠습니다. 뭐 고춧가루 있어?
응?
고춧가루 있어?
고추?
고춧가루.
그다음에
음. 여기 집에 이불 옷 없어가지고 지그재그로 산 거야.
응?
이불 옷 없어가지고 밤에
응. 예뻐. 요새 정장 잘 안 입냐?
입을 때도 있고.
출근길 피곤해요.
여기 사진 찍을 정도는 아닙니다.
아, 맛있어 보여서.
제가 좀 뺏어도 될까요?
어, 네.
네.
불낙 전골?
약간의 한약재 맞아요, 맞아요.
약, 약 아니에요, 약? 아, 아니. 그러니까요. 여기 상례 그러니까 저 사실 저의 오늘 저녁밥입니다.
시간이 올 시간이 있어요, 오지.
오늘은 뭔가 제대로 차려 먹고 싶었어요. 네, 이렇게 저녁 먹고 저는 운동하고 잘 잘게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